함께하는 시민의 기초를 놓았던 한 해, 강릉을 바꾸자는 뜻은 2016년 12월부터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에 따라 정당을 비롯한 사회 단체들이 참여하여 그 뜻을 추진할 모임을 꾸리게 되었습니다. 이때가 2017년 6월로 그 준비가 어느 정도 마무리된 셈입니다. 1차 준비 모임이 2017년 6월에, 2차 준비 모임이 7월 1일에, 3차 준비 모임이 7월 13일에 있었습니다. 7월 20일에 긴급 모임을 열어 수해지역인 청주에 생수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4차 준비 모임이 7월 22일에, 5차 준비 모임이 8월 5일에, 6차 준비 모임이 8월 19일에, 7차 준비 모임이 9월 19일에, 8차 준비 모임이 9월 30일에, 9차 준비 모임이 10월 16일에 있었으며 개인 참여로 함께하는 시민이 새 출발을 합니다. 1회 이야기 마당이 10월 22일에 있었습니다. 10월 26일에 탕탕절 모임을, 10월 29일에 1차 영화마당을 열었습니다. 11월 1일에 장애인 복지회관에서 열려고 했던 2차 영화마당은 무산되었습니다. 11월 3일에 3차 영화마당을 열었습니다. 2회 이야기마당이 11월 11일에, 3회 이야기마당이 11월 18일에, 4회 이야기마당이 12월 2일에, 5회 이야기마당이 12월 9일에, 6회 이야기마당이 12월 23일에 송년을 곁들여 열렸습니다. 2018년부터는 분과위원회, 운영위원회, 시민회의가 열렸으며 한 달에 한 번씩 열렸던 최고 의결기구인 시민회의를 중심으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제1차 시민회의가 1월 6일에, 제2차 시민회의가 1월 27일에, 제3차 시민회의가 2월 18일에 있었습니다. 3월 1일에 3.1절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제4차 시민회의가 3월 14일에 있었습니다. 3월 24일에 이사부와 홍길동을 주제로 한 함께하는 이야기마당을, 3월 31일에 달빛 밝김이 달빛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제5차 시민회의가 4월 18일에, 제6차 시민회의가 5월 17일에, 제7차 시민회의가 5월 28일에 있었습니다. 6월 1일에는 함께하는 문화쉼터 도문대작의 문을 열었습니다. 6월 26일에 마지막 회기인 강릉시의회를 방청하고 함께 촛불단의 의지를 확인하였습니다. 제8차 시민회의가 6월 27일에, 제9차 시민회의가 7월 17일에 있었습니다. 7월 26일에 함께 촛불단의 첫 모임을, 8월 15일에 8.15 광복절 기념행사를, 8월 26일에 2018 여름 단합대회를 가졌습니다. 9월 7일에 꿈엔 카페 해밀의 문을 열었습니다.
10차 시민회의가 9월 14일에 있었습니다. 10월 1일에 강릉시 5대의 비리 의혹에 따른 기자회견을, 10월 3일에 개천절 기념 등산대회를, 10월 4일에 강릉시 인사 불법 의혹에 따른 기자회견을, 10월 9일에 한글날 기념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아무튼 숨가쁘게 달려왔던 지난 1년입니다. 이렇게 기초를 놓고 틀을 잡아갈 수 있었던 것은 기꺼이 함께 해주셨던 님들의 힘입니다. 이제 이를 바탕으로 모름지기 제 이름값을 해내는 시민 동아리로 우뚝 설 수 있기를 빕니다. 함께하는 시민 회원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